빨리 진행되네요. 내가 되게 빨리 적응한 건가?
電気が乱れる。
땡기가 나를.
充電完了。
야, 멋있다. 야, 대사 멋있어. 뭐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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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오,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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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오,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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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근데 지금 안 돼. 뭐야? 공... 어, 쏘이. 오, 개빠른데? 뭐, 뭐 하는 건데? 체인지. 와, 뭐, 괜찮아. 생각한 것보단 쉽다. 기다가.
俺の動き、捉えられるか。
어.
行くぞ。
네 움직임 잡을 수 있다. 이그솔. 오씨. 와우. 우와. 펑키테이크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쏘고, 이렇게 하고, 쏘고. 우와, 이거 대각선으로도 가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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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줘, 제발. 우와, 씨. 우와. 오, 야. 아니, 한 대에 죽는 게 말이 되나, 이게? 아니, 한 대 죽는다고. 아, 나 일부러. 아. 아니, 네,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 않은데. 아. 아, 아, 아. 아. 오케이. 아, 괜히, 괜히 모았어. 아. 뭐야, 뭐야, 나 지금 뭐함? 우와. 뭐야, 어느 타이밍이야? 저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돼. 근데 맞았다. 하나, 둘!
예! <laughs> 아, 더블 기어. 아, 더블 기어 최곤데? 어. 야, 무기 다 필요 없는데 더블 기어가 짱인데? <laughs> 물론 그 과부하가 어마무시하지만. 아, 옛날에 유형할 때 파워본드 써가지고 기계, 기계덱 할 때 파워본드로 그냥 one turn kill 내는 느낌이다. 뒤는 생각 안 하고. 오, 뭔가 신기해 보이네. 하나, 둘, 하나. 아! 어.
うん。
음.
どうしたんですか、博士。
무슨 일인가요, 박사?
ダブルギアシステム。
ダブルギア시스템.
もう何十年も前の話だ。
어, 몇십 년 전 이야기다.
あの日の出来事が私とワイリーの文字通り歯車を狂わせたのかもしれない。
그날 했던 게 나와.
当時大学生だった私たちはそれぞれのやり方でロボットが人間のパートナーとなり共存できる社会を作るため日々研究 に情熱を注ぐ同志だった。
오른쪽에 롤이랑 공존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동지였다.
つまり心を持つことで初めてロボットは人間の真のパートナーとなりうるのです。
마음을 가지는 것으로 처음으로 로봇은 인간과의 어, 진정한 파트너.
それ はどうかな。
그건 어쩌려나.
たとえ心を持ったとて、ロボットは人間の道具に過ぎない。
어, 마음을 가져도 로봇은 인간의 도구에 지나지 않아.
圧倒 的なパワー、目にも止まらぬスピード、到底人の及ばぬ驚異の力を誇示してこそ、ロボットは人々から慕われ、認められる存在になる。
認められる存在になる。
それを実現するのが私が提案するダブルギアシステム。
ダブルギアシステム。
これを組み込めば、全てのロボットがヒーローとなるのだ。
ヒーローとなるのだ。ヒーロ
しかし私はワイリーの研究に断固として反対した。
ー。
ダブルギアシステムはロボットに大きな負担をかけてしまうだけでなく、悪用された場合、人類の脅威になる可能性があったからだ。
무조건 반대했다. 더블 기어 시스템은 더블 기어 시스템은 로봇한테 음, 엄청난 부담을 주고 악용하게 되면 또 안 좋아지니까.
そしてあの日の会議でワイリーの研究は凍結され、私の研究が進められることとなった。
이건 프롤로그 때 이야기네.
それ以来だ。
삐져서 갔음.
ワイリーの思想が過激さを増し始めたのは。
이걸로 와일리가 성격이 삐뚤어져, 삐, 삐져가지고.
皮肉な ものだな。ワ イリー の才能が暴走するのを恐れ必死で止めたことが逆に暴走を加速させることになってしまったのだ。
에, 보스 네 개 잡았어요. 나누다.
そんなことがあったんですね。
そんなことがあったんで
あ日、ただ反対するだけでなく、ワイリーと共に歩む道を示すことができていれば。
그날
共に歩む道。
아유무미치. 그런 건 모르겠고 일단 와일리 성을 부시고 봐야지.
ダブルギ アシステムも正しく使えば人々を守る力になる。
음.
だが正しく使うには正しい心が必要なのだ。
다다시
ワイリーが目指したあらゆるロボットをヒーローに変える夢の技術。
유메노 기지지.
お前なら正しく使いこなせるはずだ。頼んだぞ、ロック。
타논다즈로크.
おっと、そうだ。大事なことを忘れていた。ちょうどラッシュのメンテナンスが終わったところだ。
뭐니? 어...
ラッシュジェットを使えるようにしておいたぞ。
라슈제토.
ラッシュや
라슈야.
ラッシュ、引き続きロックを助けてやってくれ。頼んだぞ。
よろしくね、ラッシュ。
요로시크네 라슈.
さあ、行くぞ。
왕 익서. 라슈제토. 특별한 거 없지? 그냥 기존에 쓰던 거 그대로죠? 라슈제토. 라슈제토. 아, 코일이 T야? 아, 이거 안되네. 엑시드맨이요? 아, 엑시드라고 읽는 거였구나. 빠른, 뭐야 이거? 뭐지 이거? 중이, 중이병 느낌이 나는데 이 친구? 삐용. 가볼까? 거미네. 갔다가 yes yes 피도. 뭐야 이거? 물에다가 뭔지 탈 것 같은데? 어? 오. 저거 왠지 물에 들어가면은 좀 안 좋을 것 같아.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뭔진 모르겠지만 흐지마, 흐지마. 저 왠지 물에 들어가면은, 아, 맞다. 뭐야 이거? 쏙쏙쏙. 아, 수영 없어졌네. 수영을 하지 않는다. 예. 뭐야 이거? 멘스트리? 오야. 예. 아, 나, 아, 나 뭔가 이상하다 싶더니만 기어 상태였구나. 뭔가 생각한 거랑 다르게 계속 얻어봤더라.
오, 잠깐만, 잠깐만. 이거 기어 썼을 때, 기어 썼을 때 왜 이래? 왜 이러지? 기어 썼을 때 너무, 너무 멀리 간대? 일단 auto save 당하고. 아니, 아, 안 되는구나. 와우. 아직 안 되네? 아직 위험한 상태가 아니라는 거야, 아직도? 어, 이젠 들어가면 데미지 아프겠다. 역시. Yes. 라슈제토. Yes. 하하, 난 니들보다 몇 배는 빠르지. 야! 어, 이렇게 되면 좀 안 좋은 거구나. 오씨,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소. 호! Yes. 아, 라이프가 없는데. 댕댕이 대단해. 확실히 하이 리턴은 맞는 것 같아. 오! 점프해서 그냥 가도 되나? 그, 예이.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쓰레기가 오고 있어. 오! 아! 맨 마지막에 너무 양심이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이군관 고마워. Yes. 무작정 잡을 게 아니네. 그냥 무작정 잡을 게 아니라. 오케이. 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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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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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우리 쓸. 오케이. 여기서 터트리고 터, 터져주면 안 될까? 아, 잠깐만, 과부하 걸렸네? 큰일 났다. 어, 어, 따브르단! 따브르단! 오, 잠깐만. 한 방에 죽어라! 어, 어, 어. 내려가자. 세이브 되나? 어, 오토 세이브 되네. 오케이. 뭐야, 이거. 뭘까, 이 빨리 지나가야 할 것만 같은 이 느낌은. 비득이야. 어딨어? 신규 아이템을 써볼 차례인가? 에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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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호!
다시 무기 원래대로 바꾸고. 아, 저거 들어갔다. 평타 데미지를 좀 많이 쏴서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아, 근데 저거 데미지가 진짜 세요, 근데. 우와. 오씨, 똥 처리하고. 예. 우와. 아, 큰일 났다. 오, 잠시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됐. 위에 있는 거 잡고, 아래 있는 거 잡고, 터트리고, 내려가고. 어, 예. 설마 여기 맵이 붉은색인 게 좀 불안하긴 한데, 설마 독 쓰는 애가 있겠어? 에잇! 예. 보자, 어떻게 지나갈까? 어떻게 지나갈까? 위로. Yes. 호! 비독이야. 예. 아, 개딸핀데, 지금. 예. 호! 오케이. Yes. 야호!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거. 뭐, 뭐, 뭐. 오, 오, 왜 이렇게 무시, 무시무시한 게 많나? 우와. 우와. 오. 아. 아니, 왠지 진짜 독 쓰는 애가 있... 아! 잠시만. 이미지 트레이닝. 너무 빨리 떨어지는데? 좀 앞으로 가야 하나? 오! <laughs> 아, 이거 실화냐, 근데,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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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아. 아, 여기서 죽으면 진짜 보통 샷건이 아니겠는데. 아, 아, 죽는 줄. 아.
新たな実験体のご到着か。
어, 어. 보자. 뭐야, 뭐 하는 건데? 뭐지? 아, 저, 아, 저 안에 파고들려고 했는데. 뭐야, 저거. 쉴드 어떡해. 보스 너무 어려운데? 잠시만, 이거, 이거는, 이거는 진짜 이 캔 써서라도 잡아야 돼. 다시 오고 싶지 않아, 여기는. 진짜 이 캔 써서라도 잡아야 돼, 이건.
아. 자. 아. 와, 어디까지 오는 거야, 이거? 슈라임? 어디까지 오는 거야? 봐봐, 풀렸지? 이렇게 해서 줄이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아우, 씨. 다른 애들은 피지컬로 좀 잡았는데 얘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우와! 따, 따, 따. 예. 예. 됐어, 끝. 아. 피도. 예. 이캔 하나 쓰게 하네. 야, 캐릭터 거의 바로 밑까지 쫓아오는 것 같아. 어. 이캔 노 오카게데 클리어したよね. 오늘 하루 보스 많이 잡네, 그래도. 어제는 이, 이 신규 시스템 적응이 안 돼가지고 그랬나봐요. 또로로로로롱. You got a new weapon. 뭔데, 무기? 쉴드야? 아, 기본으로 쉴드를 거는구나. 아, 오케이. 아, 오, 오. <laughs> 아, 오, 뭐야. 오. 아, 쏠 때마다 줄어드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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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쏠 때마다, 아. 아. 아닌가? 시간 지나면서 줄어드는 건가? 시간인가? 툰드라맨, 음, 너로 정했다. 하, 어제 하루 너무 오래 걸렸어. 빠람빰, 빰빰빠람빰. 가시로 다섯 번 죽어야 가시 방지가 무기가 나온다고요? 진짜? 감사합니다. 그거는 뭐 오늘 방송 끝나고 나서 작업하면 되는 거니까. 빡. Yes. 후! 바로 아래 가시 있네. 가시 말하자마자 바로 아래 있네. 엠십사 일러 조각 나왔다고요? 아, 진짜요? 이거 끝나면 볼게요. 지금은 록맨 방송하고 있으니까. 가. 비독이야. 아, 맞아. 나 툰드라 그 방지 아이템 있어서 안 미끄러져.
얍. 얍. 쓱, 쓱, 쓱. 아, 아, 아. Yes. 호! 어, 많이 안 미끄러져요. 피독이야. 따라라라라라라. 예. 호! 별거 아니쥬. 아, 또로롱. 예, 스피드. 오, 야, 바람이 매섭다. 홀짝. 오. 무작정. 아, 저 위로 올라가고 싶은데 안 올라가도 되네. 야, 예, 예. 호. 뭐야? 뭐야 저거? 너 거기 왜 있어? 나사 안 먹어도 돼. 응, 안 먹어. 피독이야. 쓱, 쓱. 어딨어? 아! 아, 지포스 창 켜졌어. 아. 뭐야? 아니, 왜 안 막아? <laughs> 왜 안 막아? 막을 거라 생각하고, 막을 거라 생각하고 그냥, 그냥 있었는데. 에이? 쓱? 아니야, 파워기어 안 해도 막을 텐데. 파워기어 해야 돼요? 그냥도 쉴드 아니야? 그런 게 어딨어. 잠깐, 나 근데 여기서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아니지? 그렇게 막 양, 양심 없는 거 아니지, 이거? 오케이. 내려간 거 맞죠? <laughs> 어, 아니었네. <laughs> 어, 와, 큰일 날 뻔. 라슈제터. 오, 나 너무 당연하게, 아, 저기 가는 거구나 하고 그냥, 그냥 떨어졌는데 아니었네. 됐다. 세이브. 아, 이제 죽어도 돼. 됐어. 중간 보스 누구냐? 뭐야, 이 족밥은. 야, 뭔데? 어, 바로 푸네. 어, 뭐지? 테트리스인가? 에이, 뭐 해봤자 뭐. 아. 야이, 그지 같은 새끼야. 괜찮아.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풀어주고, 후, 써주고. 저거 뭐 언제까지 하는 거야? 설마 저 가시는 아니겠지? 가시야? 와. 예. 저거 가시 판정이야 설마? 저렇게 오돌토돌하게 나왔다고? 전혀 안, 어, 안 아파 보이는데 가시 판정이야? 중간 세이브. 빠르게 세이브 있네요. 아, 아, 아. 아, 아, 아. 잠깐만, 이거 뭐지? 너희들도 혹시 스피드 기어스니? 왜 이렇게 잘 맞춰? 완전 잘 맞추는데, 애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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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이 구간? 뭐야, 이 구간 왜 있는 거야? 뭐지, 저, 저 의미를 알 수 없는 구간은? 예. 쏘고, 오 번에서 쏘고, 슥, 예, 예, 예. 아, 트위치 화질 지금 천팔십 고정이에요? 아, 진짜? 아, 지금 고정인가 보구나. 록맨, 아, 스팀 게임 할 때는 웬만하면은 그거 잘 안 걸려가지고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 고정이었네. 죄송합니다. 다음부터는 좀 확인 좀 할게요. 얍. 아, 맞다. 유튜브에 록맨 영상도 편집해서 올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영상 못 보시면은 그 유튜브 채널 영상 보세요. 네, 그걸 다시 보시면 돼요. 뭐야 이거 도대체 슈퍼히어로라 가지고 아이템이 너무 심심한데? 분명 저긴 아이템이 있었겠지? 아씨. 호호! 호호! 야! 어, 살았다. 어, 역시 역시 과금전사가 짱이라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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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야지. 왜 안 떨어져? 어떻게, 어떻게 보면 상향은 상향이네, 라슈제트가. 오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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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편집돼서요? 재밌는 부분만 편집하기도 하는데. 아, 쇼타임.
見せてあげるよ。凍りつくまで避けられるかな。
거리스크는다. 뭐야? 우와! 이런 거구만. 아, 제가 점프한다고 님도 점프하면 저는 뭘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 내가 점프하는데 너도 점프하면은 뭐 어쩌라는 거야?
야, 이 차전이다, 애송아. 덤벼라. 약점이 너무 뭔지 뻔히 보이지만은 안 해줄게. 어. 아, 점프하겠지? 역시. 한 번 더 하고. 들어가! Yes. 그로기 혼자서 걸리네. 오, 멋있어. 뭐 한대? 뭐 할 거야? 오씨. 고래! 고래! 오. 왜 죽음? 왜, 왜 죽음? 라이프! 아니, 아니, 저거 빙글빙글 돌아서 넘어가는 거 아니었어? 아니, 그 점프해서 빙글빙글 돌아서 넘어가는 패턴 아니었어? 중앙에서 그냥 광역기 쓰는 패턴이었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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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모션 취하길래, 아, 넘어가겠구나 싶어가지고 사이로 빠져야지 하고 슬라이딩 했는데, 중앙에서 광역기 때려버리네. <laughs> 와, 저건 예상 못했다. 와. 야, 씨, 더럽고 치사한 놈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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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다가, 아, 이, 이, 이 패턴이 제일 어려워, 이 패턴이. 그러니까, 이래가지고, 아, 아, 이렇게 피하려고 했어, 아까. 이렇게 피하려고 했는데, 어, 갑자기 그따구로 공격이 들어올 줄은 몰랐지. 아, yes, 그로기 넣어주고, 그로기가, 비독이야! 여기. 와. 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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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썼는 거, 저거, 저거. 아니야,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죽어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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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안 죽어? 죽어라, 임마. 어? 더블 기아! 더블 기아! 빠라바랑. 아, 예. 받아갔다. 빨리 깼네. 오늘은 또 너무 빨리 깨는데? 나 어제 도대체 왜 고생한 거예요? 나 어제 도대체 왜 고생한 거지?
적응을 안 해서 그런 건가? 오! 오, 멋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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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멋있어! 와! 이거는 그러니까 작은 범위고, 은하! 와! 아, 이런 거구만. 은하, 어서오세요.